여러분 안녕하세요. 최창호 집사 티비의 최창호 집사입니다. 네, 여기가 어디냐면요, 우리 동일교회 에, 그 기도원을 부지에 와 있습니다. 여기 문막이거든요. 우리 목사님들하고 권사님들하고 집사님들하고 다 같이 와서 지금 부지만 해놓고 지금 여기 뼈대만 올려놓은 거예요. 네, 여러분 여기에 이제 멋지게 건물이 올라가고 이제 그래야 되거든요. 여기 하느님의 축복이 가득한 곳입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우리가 자랑스럽게 생각해야 되고요. 이게 이제 기도원으로 잘 이제 들어서면, 아, 여기서 마음껏 또 기도하러 오시기도 하고 또 길도 더 많이 닦아야 되고 아직 전기도 들어오지 않는 곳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제 좀 있으면 아, 많이 더 좋아질 겁니다. 예, 최창호 집사 지금 여기 세 번째 방문인 것 같아요. 네, 뭐 그래도 우리, 우리 교회니까 우리들이 조금씩 조금씩 뭐 좀 힘을 보태고 그래서 기도도 하지만 이렇게 와서 오늘 또 사실 일하러 온 거예요. 예, 일하러 왔지만 최창호 집사는 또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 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촬영을 해서 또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어, 지금 영상을 담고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우리 권사님들도 많이 오셨기 때문에 그분들하고 또 인터뷰도 한번 해볼 작정입니다. 네. <clears throat> 우리 자 보세요. 지금은 뭐 거의 천막처럼 이렇게 쳐놨지만, 예, 거의 창고 수준으로 이렇게 거의 만들어 놨고요. 예, 여기 권사님들도 와서 지금 일도 하시고 그러거든요. 예. 저 박정희 권사님 이쪽으로 와보세요.
네.
여기 마스크 좀 내리고, 예, 마스크 좀 내리시고. 자, 우리 여기 여러분, 여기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박정희 권사님이세요. 인사 한번 하세요. 인사 한번 해요.
<laughs> 갑자기.
인사 한번. 예.
아, 우리 귀래동산 오늘 어, 이렇게 단장하러 왔어요. 어, 앞으로 우리 동일교회 교인들이 많이 참석해서 더욱더 아름다운 동산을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우리 저 우리 김광호 형님 또 형수님이신데, 어, 두 분이서 애를 많이 쓰시고 계세요. 그래서 여기 오셔서 항상 일도 봐주시고, 뭐 오늘은 또 뭐 음식 맛있는 거 해왔다는데 뭐 해오셨어요?
네, 아, 어, 고추장 불고기요.
아, 고추장 불고기.
<laughs> 삼겹, 예, 고추장에 목살로 해서, 어, 네.
<laughs> 야, 여러분, 우리 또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 위해서 우리 형수님께서 또 고추장 불고기를 직접 이렇게 양념 다 해오셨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가득한 우리 여기 동일 기도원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여러분 요 아래 이렇게 돌려보면 지금 포크레인까지 와서 이렇게 아, 공사하러 왔어요.
네.
예, 여러분. 그래서 지금 저 위에 저도 지금 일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저 다들 일하러 왔어요. 그래서 저도 일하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 그래 우리 권사님 화이팅!
네, 함께 열심히 해요. <laughs> 화이팅!
네, 화이팅!
<laughs>
시간이 없어.